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2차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자, 2차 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처음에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 y는 x제곱 그래프부터 알아볼 거야. Y는 x에 대한 2차식, x제곱의 계수가 1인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알아볼 거야. 자, 일단 그래프 뜻이 뭐냐면, 그래프는 뭐냐면, 자, 함수는 x값에 따라 y값이 오직 하나로 정해지지. 그치? 선생님 써볼게. X의 값에 따라 y값이 오직 하나로 결정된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x값에 따라 y값이 결정되는데 이거를 우리는 순서쌍이라고 하지. 그치? 순서쌍. 선생님 얘기는 x가 1이면 y가 얼마야? 1이고 x가 2면 y가 4 이렇게. X값에 따라 y값이 오직 하나로 정해지는데 우리 이렇게 표시하는 걸 뭐라고 그래? 순서쌍이라고 하고, 순서쌍은 순서가 의미가 있다는 거지. 4,2랑 2,4는 다르지. 이건 x가 2일 때 y가 4, 얘는 x가 4일 때 y가 2. 오케이. 자, 그래프는 뭐냐면, 자, x값에 따라 y값이 달라지는데 x값에 따른 y값을 이렇게 순서쌍으로 나타내면 그 순서쌍들은 뭐가 돼? 그렇지, 점이 된다고, 점. 자, 우리가 좌표 평면에 1,1 찍을 수 있잖아, 그지? 2, 2, 4 이렇게 점 찍을 수 있잖아. 그지, 그지? 오케이. 자, 그 순서쌍을 좌표 평면에 나타낸 것. 자, 우리는 그것을 그래프라고 한다. 자, x값에 따라 y값이 하나로 정해지는데 x가 마이너스 3이면 y는 x가 마이너스 3일 때 y가 얼마였어? 9. 이렇게. 이 순서쌍이 뭐야? 점이란 말이야. 그 점을 좌표 평면에 나타낸 걸 우리 뭐라고 부른다? 그래프라고 한다. 그러면 2차 함수를 처음 공부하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 왜? 우리는 그래프를 그린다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점을 찍는다. 점을 찍어보면 된단 말이야. 점을 찍는다. 점을 찍어보면 그래프를 어떤 새로운 함수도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거야. 알겠지? 그려보는데, 자, 봐봐.
자, 얘만 볼 거야. 선생님, y는 x제곱을 여기다 쓰고 다시 볼 테니까 봐봐. 자, x가 0일 때 y값이 얼마가 돼? 0. 이걸 같이 해야 돼. 알겠지? X가 1이면 y가 1이고, x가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이 되고, x가 2일 때 y가 4. 선생님 한번 점을 찍어보려고 하는 거야. X가 마이너스 2면 y값이 4가 되겠고, x가 3이면 3의 제곱이니까 y값은 9. 오케이. 자, x가 마이너스 3이면 y값은 9가 된다. 이렇게. 자, 요렇게 7개의 점만 한번 찍어볼 테니까 봐봐. 자, 그럼 선생님 같이 찍어보자. 자, 0,0, 1,1, 마이너스 1,1, 2,4 같이 찍어야 돼. 마이너스 2,4. 자, 3,9. 자, 마이너스 3,9 이렇게. 점을 일단 선생님이 7개의 점을 찍어봤어. 자, 그런데 여기서 더 촘촘하게 뭐 0.1, 0.1, 0.01, 0.1 대입하면 y값은 0.01 대입되니까 이렇게 촘촘하게 점을 다시 찍어보면 이렇게 촘촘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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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을 더 찍어보잖아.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가 돼. 더군다나 요 x좌표를 실수 전체에 대해서 점을 다 찍어보면 그래프는 이렇게 이런 곡선이 나온다. 이런 곡선이 나온다는 거야. 위로 한없이 뻗어가는 거야. 이렇게 이런 곡선이 나와. 자, 우리는 이제 y는 x제곱에 대한 그래프를 일단 그려봤어. 그려보고 나서 해석을 하는 거야. 해석을. 첫 번째 해석은 뭐냐면, 자, y는 x제곱의 그래프는 어디를 지나니? 그렇지. 0,0을 지나. 우린 이 0,0을 뭐라고 그래? 원점이라고 하지, 그지? 원점을 지난다. 원점을 지난다. 원점을 지나고, 그리고 여기 봐봐. 이렇게. 이거 이제 2차 함수 그래프를 얘기할 건데, 이렇게 아래가 볼록. 이 그래프를 아래쪽이 볼록하네, 이렇게 표현해. 아래로 볼록한 곡선인 걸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서 알아냈다는 얘기야. 이걸 우리는 아래로 볼록이라고 해야 알겠지? 아래쪽이 볼록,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라고 표현하니까 잘 알아둬야 돼. 알겠지? 이렇게.
그런 다음에 두 번째는 또 뭐를 알 수 있냐면, 잘 봐야 돼. 이 그래프는 <clears throat> y는 x제곱의 그래프는 잘 봐, 선생님이 요 y축 있지, y축. 선생님 따로 더 안 그릴까? 그려볼까? 이 y축. 이 y축에 대하여 완전히 뭐가 될까? 대칭이 된다고. Y축에 대하여 접잖아? 얘를 기준으로 접으면 완전히 포개어져. 완전히 포개어져. 그걸 우리는 <clears throat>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렇게 표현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지금 우리는 y는 x제곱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그래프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y는 마이너스 x제곱 두 그래프만 알아도 절반 이상은 다 한 거야. 함수 전체를. 자, 그게 무슨 말인지 나중에 공부하다 보면 알게 될 텐데, 그러니까 집중하란 말이야. 봐봐. 자, 세 번째는 뭐를 할 수 있냐면 요 놈을 잘 해줘야 되는데 얘가 되게 중요해. 요 놈을 자, 시간을 들여서 잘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세 번째는 뭐냐면 일단 <clears throat> 선생님이 얘기할 때 요 점에 x좌표는, 자, 선생님이 자, 요 점은 0,0이잖아. 그지? 그때 x좌표가 뭐야? 0이란 말이야. 요 점의 x좌표는 0이네. 그지? 선생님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잘 봐야 돼. 요 그래프야. 요 그래프, 요 그래프. 여기까지 얘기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 그래프 위에 점, 수많은 점들이 있겠지. 그지? 수많은 점들이 있을 거야. 그 점의 x좌표들은 여기서부터 선생님이 여기까지라고 했어. 알겠지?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그래프 위의 점의 x좌표는 싹 다 0보다 어때? 작지? 이렇게. 자, 그래서 해석할 때 이렇게 한단 말이야. x값이 0보다 작을 때, 자, x값이 0보다 작을 때, 혹은 x값이 x좌표인 거야. Y값이 점의 y좌표인 거고. 되게 중요한 표현이야. 오케이. 일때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돼. 잘 봐. X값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 기준을 잘 알아야 돼. X값이 증가하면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렇지, 오른쪽으로 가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지? 선생님 1에서 2로 하면 1만큼 증가한 거잖아. 그지? X값이 증가하면, 잘 봐. 선생님 얘기하는 거 잘 봐야 돼. 첫 번째 표현으로 이렇게 볼 거야. 봐봐. 요 점이 마이너스 3,9. 지금 점 찍어 놓은 걸로 얘기해 주려고 하는 거야. 마이너스 2,4. 요 점이 마이너스 1,1이란 말이야. 선생님 얘기는 잘 보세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자, 이렇게 간다는 얘기는, 자, x값이 계속, x값이 점의 x좌표들이 계속 어떻게 됐어? 증가한 거지, 그지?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2로 증가한 거고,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로, 그치, 증가한 거란 말이야. 요 점에서 요 점으로 가도, 자, 요 점에서 요 점으로 가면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까지 1만큼 증가한 거지만, 요만치는 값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그렇지, 증가한 거지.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어떻게 되니? 라고 할 때 이걸 표현할 수 있어야 돼. 또 어렵지 않지. 자, y값이 계속 어때? 감소하지. 자, x값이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2로 가잖아. 그럼 y값은 9에서 4로 감소하지, 이렇게. 그지? 9에서 4로 감소하지, 그지? 그럼 니네가 봐도 이렇게 감소한다는 걸 느낄 수 있단 말이야. 자, y값이 뭐 한다고? 감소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이제 그림으로 표현할 때 이런 것도 괜찮아. 봐봐. 이 x가 너무 중요한 0보다 작은 때, x가 0보다 작을 때 요 그림을 얘기하는 거야. 그 그림에서는 자, 아무 점이나 두 개 잡아봐. 이렇게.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감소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단 말이야. 우리가 예전에 1차 함수 기울기 양수인 놈은 x값 증가하면 y값 증가, 기울기 음수인 놈은 x값이 증가하면 요 점에서 요 점을 보는 거지. Y값이 감소. 이런 표현을 썼단 말이야. 그런데 2차 함수에서는 특히나 이 문제가 중요한 게 왜 중요하냐면, 자, 이렇게 봐봐. x는 0, 요 점의 x좌표가 x는 0이잖아. 그지? x는 0을 기준으로 x가 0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감소하지. 그런데 여기서는 다시 증가를 해버린단 말이야. 자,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제. 다시 한 번 더 보자, 이제. 여기 그림을 봐봐, 여기 그림.
요 그림 위에 모든 점들의 x좌표는 다 뭘까? 그렇지, 양수야. X가 0보다 클 때 그러면 여기 부분을 보는 거야. X가 0보다 클 때 그 부분에서는 자, x가 0보다 클 때는 똑같이 x값이 증가하면 x값이 증가하면 x값이 증가하면 자, x값이 봐봐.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x값이, 자, 선생님 또 써보자. 요 점이 1,1, 요 점이 2,4, 요 점이 3,9란 말이야. X값이 계속 1, 2, 3 이렇게 증가하잖아. 그지? X값 증가할 때 y값도 계속 어때? 그렇지. 증가를 하지. Y값이 증가하지. 그지? 이렇게. 오케이. 자, x값이 1에서 2로 증가할 때 y값은 1에서 4까지 3만큼 증가한 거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 오케이. 그래서 <clears throat> x값 증가하면 y값이 증가한다. 아, 이게 2차 함수에서는, 1차 함수에서는 기울기가 양수면, 그렇지, 기울기가 양수면 계속 증가만 하고, 기울기가 음수면 계속 x값 증가함에 따라 y값이 계속 감소하는데, 아, 2차 함수는 x값이 증가할 때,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감소했다가 증가하니까, 아, 그 범위가 상당히 중요하게 다뤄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여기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야. 오케이. 선생님이 지금 <clears throat> 뭐를 그렸어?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지금 그려본 거야. 이렇게. 너무 잘했어. 이것까지만 잘해줘도 돼. 자, 이번에는 잘 봐야 돼. 조금만 더 힘낼 거야. 뭐를 그릴 거냐면 이번에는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지금 뭐 할까? 그렇지. 점을 찍을 거야. <clears throat> 같이 0,0, 1, 1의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의 제곱이 1. 거기다가 마이너스 곱하니까 마이너스 1. 이제 안다. 2, x가 2일 때 y는 마이너스 4, x가 마이너스 2일 때, 그렇지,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니까 마이너스 4. 이제 안다. 3, 마이너스 9. 오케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라는 점을 지난다. 이렇게. 그 점을 찍어보면 0, 0, 오케이. 1, 마이너스 1 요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요점, 2, 마이너스 4 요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요점, 3, 마이너스 9 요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 요점, 요렇게. 자, 얘도 마찬가지 점을, 자, x좌표를 촘촘하게 가다가 실수 전체로 가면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가 그려진다. 이런 그래프가 그려진다. 오케이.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에 대해서 이제 설명할 거야. 잘 봐야 돼. 자, 그대로 갈 거야. 봐. 0,0을 지나지. 원점을 지나는 곡선이고, 또 하나는 이번에는 잘 봐. 위가 볼록이야. 위로 볼록. 얘는 뭐가 된다고 다 같이 선생님 이제 요 놈을 <clears throat> 자, 검은색으로 선생님 써줄 테니까 봐봐. 요 놈을. 자, 요 놈을, 자, 요 그래프야 얘들아. 요 그래프. 요 그래프를 검은색으로 쓸 거야. 당연히 원점을 지나는 거 눈으로 확인하면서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위로 볼록이란 얘기야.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한 곡선이다. 자, 아까 전에 여기 1일 때, 자, 1은 선생님이 뭐를 대표해서 쓴 거냐면 나중에 y는 ax제곱의 그래프를 그릴 때 요 a가 양수인 거 얘기한 거야. 자, 일단 a가 1일 때는 그렇지, 아래로 볼록이었어. 그런데 자, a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어디로 볼록이라고? 위로 볼록이라 이거야. 위로 볼록한 곡선이고, 당연히 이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도 요 y축에 대하여 완전히 대칭. Y축을 직선으로 해서 접잖아. 그럼 완전히 포개어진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래서 y축에 대하여 대칭이라는 거 똑같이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를 잘 봐. 중요하다는 이 세 번째가 어떻게 바뀌는지 봐봐. 어떻게 바뀌는지를 잘 보자. 마찬가지로 자, 요 그래프 여기까지야. 요 그래프 위에 모든 점들의 x좌표는 자, 요 그래프야. 알겠지? 그지? 여기까지는 x좌표는 0보다 작다. 이렇게. 자, 요 그래프의 위에 모든 점들의 x좌표는 여기서부터 요 그래프 얘기하는 거야. 이 그래프 위에 x좌표는 0보다 크다. 자, 똑같이 가는 거야. x값이 자, 요 범위에서 얘기하는 거야. 요 범위. 요거일 때는 요 그림만 보란 얘기야. 요거일 때, 자, x값이 증가하지. 여기 봐봐, 선생님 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요 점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인데 x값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로 이렇게 증가하지, 그지? 증가할 때 y값은 마이너스 9보다는 마이너스 4로 마이너스 1로 커지지, 그지? 오케이. 그래서 자, x값이 증가하면 언제 x가 0보다 작을 때, 요 그림 얘기하는 걸 잘 알아둬야 돼. 자, x가 0보다 작을 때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뭐해 이번에는 증가하지. 자, 이번엔 요 그림이야. x가 0보다 큰 때 이렇게, 혹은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이렇게. 자, 요 그래프만 보는 거야. 요 그래프에서는 x값이 1, 2, 3으로 증가할 때, 자, 요것도 한번 써보자. 1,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4, 3, 마이너스 9. x값이 1, 2, 3으로 이렇게 증가할 때 y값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9 이렇게 뭐 한다? 감소한다. 이렇게. 자, 요 범위, 이 범위, 이 그림에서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뭐 한다고? 감소한다. 이렇게. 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은 잘 봐야 돼. <clears throat> 이제 둘을 비교하는 거야. 마지막이야. Y는 x제곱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는 두 그래프는 <clears throat> 자, 선생님이 점으로 한번 표현할 테니까 잘 봐. 아까 전에 요 점이 요 점 보자. 둘이 봤더니 봐봐. 선생님 요렇게 이어주면, 자, 선생님 얘기는 첫 번째, 자, 그냥 자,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는 x축에 대하여 어떨까? x축에 대하여 그렇지, 완전히 대칭이겠지. 자, 이 그래프 위에 점 한 점 마이너스 2,4를 요 x축에 대하여 접으면 이게 x축과 수직이면서 요 x축과 수직이면서 오케이. 요 점이 마이너스 2,4, 요 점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자, 요 거리랑 요 거리가 똑같지. 그지? 오케이. 그래서 이 그래프 위에 모든 점들을 x축에 대하여 접잖아. 그럼 얘가 되는 거야. 다시 요 그래프 위에 모든 점들이 x축에 대하여 접잖아. 그럼 다시 이 그래프가 되는 거야. 즉 y는 x제곱 그래프하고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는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자, 요 관계 여기까지만 잘 설명할 수 있으면 돼. 여기까지 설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하나도 빼먹으면 안 되고 여기까지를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으면 거의 다 끝난 거야. 자, 요거를 잘 설명하려고 노력을 해준다. 한 번만 더 조금이라도 헷갈릴까 봐 하나만 더 얘기하면 이런 거야. 얘들아 봐봐. 자, y는 선생님이 y는 x제곱 이 그래프만 보는 거야. Y는 x제곱 요 그래프만 봐봐. 요 그래프는 이 그래프는 y축에 대하여 대칭이고 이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는 이 그래프 자체는 y축에 대하여 대칭, y축에 대하여 대칭. 즉 얘도 y축에 대하여 대칭, 얘도 y축에 대하여 대칭인데 너하고 너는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여기까지 설명할 수 있으면 된다. 오케이. 자, 지금 설명한 거 자체를 너희들도 그림을 그려가면서 계속 설명할 수 있어야 돼. 그거를 알겠지? 자, 이렇게. 자, 너무 중요해서 지우기가 아까워 얘들아. 봐봐. 자, 이 문제인데 일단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에 대하여 얘기했단 말이야. 자, 그럼 선생님이 이제 그래프의 개형을 보면 여기가 x축, 선생님 잘 봐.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야. 그런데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 점을 찍어보면 그렇지. 그래프가 요렇게 0,0을 지나고 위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가 나와. 자, 얘는 이 그래프는 그렇지 y축에 대하여 대칭이지. 자, 사분면 얘기할 때 자, 좌표 평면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평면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이니까 오케이, 3사분면과 4사분면을 지나는 거 맞아. 자, 요 점을 지나는지 한번 보자. x 대신에 마이너스 3분의 1을 대입해. 그럼 제곱 마이너스. 그때 y 값이 9분의 1이 맞는지 보는 거야. 자, 이 그래프가 요 점을 지난다는 얘기는 혹은 이 점이 이 그래프 위에 있다. 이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난다 라는 말과 이 점이 이 그래프 위에 있다 라는 말은 같은 말인 거. 이게 함수에서 제일 중요해서 그래. 그러려면, 지나려면 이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나려면, 이 점이 이 그래프 위에 있으려면 x 대신에 y 대신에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해야 된다. 그런데 x 대신에 y 대신에 대입했더니 자, 얘가 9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9분의 1 등식이 성립하지 않지. 그러면 얘는 지나지 않는 거야. 자, x값이 1에서 4로 오케이 증가할 때 이렇게. 자, 마지막이니까 선생님 빨간색으로 x값이 1에서 x값이 여기가 4인 거야. x값이 1에서 4로 이렇게 증가할 때 y값은 이만치 감소하겠지. 자, <clears throat> 요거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얘네들이 x가 0보다 큰 범위에 들어가니까. 오케이. 여기가 제일 중요하다. 알겠지? 오케이.